시상자로 이렇게 올라오게 됐는데요. 시상자다운 목소리로 오늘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원래 처음으로 엑소에서 일타를 해봤습니다. 수지 씨와 함께 부른 드림으로 방송과는 무관하게 1위도 하고 넘치는 사랑이 정말 감사하고 기뻤는데요. 이런 과분한 사랑을 받을 수 있었던 건 잘 불렀다기보다는 노래가 정말 좋아서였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항상 치열하게 고민하시고 이렇게 아름다운 노랫말과 멜로디를 주시는 작사 작곡가 여러분 정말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저희 엑소에게 보내는 환호를 오늘은 이분들께 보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알겠나요? 감사합니다. 자, 그럼 2015년 한 해 동안 가장 사랑받은 작사가는 누굴지 발표할까요? 올해의 작사가상 김이나 작사가님.
자, 김이나 씨 축하드립니다. 자, 김이나 씨는 가을 나온 것 같았지만 많은 아티스트의 곡에 감각적인 가사를 더해 큰 주목을 받았죠. 최근에는 방송활동 중에 스타 작사가로 발매를 진행하고 계셨는데요. 아, 미모의 작사가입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는 백현과 수지가 부른 또 노래 작사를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자, 김이나 씨 수상 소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이나입니다. 먼저 감사합니다. 제가 백현 씨한테 또 상을 받게 돼서 정말 더 영광이고요. 제가 이제는 상을 좀 초연해질 나이가 아니냐고들 하시는데 저는 참 좋습니다. 그리고 싱어송라이터 분들이 많으셔서 작사, 작곡만 하는 분들이 예전만큼 많지는 않으신 것 같은데 앞으로도 많은 후배님들 좀 선배님들 많이 계속해서 뵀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저랑 이제 산지 10주년 된 우리 조영철 프로듀서에게도 감사드리고 오늘 저를 이 자리에 있게 해주신 김영석 작곡가님께도 감사드립니다. 되게 긴장되는 무대에서 상을 받는 거예요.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김이나 씨 수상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앞으로도 좋은 노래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현 씨.
네. 네, 이번에는 작곡가 부문이죠. 바로 발표하겠습니다. 올해의 작곡가상 블랙아이드 필승 축하드립니다.
네, 작곡가 블랙아이드 필승은 미스에이, 시스타, 갓세븐, 트와이스 등과 작업으로 히트곡 메이커로 불리고 있습니다.
아, 저분들이 저렇게 생기셨었네요. 예. 우리 블랙아이드 필승. 예, 수상 소감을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블랙아이드 필승입니다. 먼저 하나님께 감사드리고요. 곡 쓰면서 처음으로 받는 상인데.